존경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는 어제 개혁신당의 비례대표 후보자로 추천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 이번 선거에서는 순천갑 지역구 후보로 출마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당의 전략적인 판단에 따른 차출이었습니다만 어떤 이유에서든 순천에 출마하지 못해 송구하고 저의 출마를 기다리신 모든 시민분들께 죄송한 마음입니다. 이번 이십이 대 총선에서 순천은 온전히 분구되어 두 명의 국회의원을 배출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희망 고문만 하다 결국 순천 분구는 이루어지지 않았고 그에 따라 여수보다 인구가 많은 전남 제일의 도시인 순천은 또다시 한 명의 국회의원만 배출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해룡에 계신 많은 순천 시민들의 주권이 터무니없이 무시당하는 말도 안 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저는 지난 사 년간 가족과 함께 순천에 터를 잡고 살아온 순천 시민으로서 순천이 마땅히 보유했어야 할 순천의 두 번째 국회의원의 역할을 하겠습니다. 선거 과정과 그 이후에도 순천의 두 번째 국회의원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순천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국회의원과 똑같이 순천의 산적한 지역 현안들을 해결하는 일에 앞장서겠습니다. 선거구 분구 문제부터 전남의과대학 신설과 순천만 국가정원박람, 국제정원박람회 이후 순천의 관광 경쟁력 강화에 이르기까지 충실히 챙기겠습니다. 노관규 순천시장님과 순천시 모든 공무원, 그리고 우리 순천 시민들과 적극적으로 협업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 순천의 정치와 호남 정치를 발전시키고 더 주목받도록 하는 일에 앞장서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의 비례대표 차출이 개혁신당의 순천목, 호남목 비례대표라고 생각합니다. 기회가 주어진다면 순천을 최우선으로 전남과 광주, 전북을 위해 누구보다 열심히 뛰겠습니다. 다시 한번 순천 시민과 국민들께 순천 지역구 출마 약속을 지키지 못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죄송한 마음, 마음만큼 순천을 위해, 호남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예. 그 추운 날씨에 또 이렇게 아침부터 우리 순천만 정원박람회장 동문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 장소를 택한 것은 이제 어제 제가 노관규 순천시장님께 어, 저의 이제 비례대표 후보 이렇게 기자회견하면서 그래도 어디서 하면 우리 순천시 홍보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의견을 여쭙습니다. 그래서 어, 노관규 순천시장님께서 어, 우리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장이 사월 일일에 또 재개장을 앞두고 올해 작년만큼이나 많은 관광객들이 순천을 찾아주셔야 또 순천의 자영업 경기나 여러 부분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이 장소에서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 노관규 순천시장의 좀 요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바쁘신 언론인들께 이 자리에 모시게 됐습니다. 좀 자초지종 설명을 먼저 드립니다. 그러면 질문 있으시면 질문을 좀 받겠습니다. 네. 예. 음.
당의 어떤 전략적 판단 때문에 지금 지역구 후보 그 비례대표.
어, 선거 과정에서 당의 다른 후보들을 지원할 만한 인물이 필요하다. 지금 이준석 대표도 동탄에서 지역구 선거를 뛰고 있는 상황에서 천하람 위원장이 그런 다른 후보를 전국적으로 지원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이었고요. 또 두 번째는 선거 이후에 그래도 어, 정치인으로서 훈련이 된 인물이 당의 중추적인 역할을 맡아서 당을 좀 끌고 갈 필요도 있는 것 아니냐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그 이후에 또 김종인 위원장을 직접 찾아뵙기도 하고 여러 어, 상의를 거쳐서 이렇게 우리 순천 시민들께는 죄송스럽게도 어, 당의 그런 전략적 차출을 받아들여야겠다라고 판단하게 됐습니다. 네.
아라방 기자님, 그 비례대표 당선되시고 나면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고요.
예, 기자님. 네.
그리고 사 년 뒤에는 그 지역구로 다시 내려오실 계획이신지도 궁금합니다.
음.
어, 우선 그 전국 단위에서 해야 될 일과 우리 순천 지역을 위해서 해야 될 일들이 좀 어, 구분이 될 겁니다. 우리 순천 지역을 위해서 해야 되는 부분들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순천시와 적극적으로 협력해서 제가 미력합니다마는 힘이 닿는다면 우리 시의 주력 사업들과 예산 확보를 위해 최선을 다할 거고요. 어, 지금 그 일단 이번 정부에서도 긍정적인 답변을 내놓고 있는 만큼 저는 순천대학교 의과대학이 최대한 조속하게 설립될 수 있도록 노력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제가 당선되더라도 소수정당이기 때문에 물론 한계는 있겠습니다만은 어, 기회가 주어진다면은 저는 제가 기존부터 구상하고 말씀드렸던 순천 여수 광양의 광역전철 도입도 좀 추진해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국가적으로 가면은 저는 지역 인재 유출을 방지하는 역할을 좀 적극적으로 하고 싶습니다. 어, 저는 지역 대학 육성을 훨씬 더 어, 강화하는 형태의 좀 특별법 같은 것들을 추진해 보고 싶고요. 제가 우리 순천에 있는 청년들과도 얘기해 보면 지역에 있고 싶은데 사실은 학업을 위해서 대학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역을 떠나야 되고 또 한 번 서울로 가게 되면 다시 우리 지역으로 돌아오기 어려운 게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지역 거점 대학 물론 물론이고 우리 순천대학 같이 어, 글로컬 대학으로서 충분한 역할을 하는 대학들도 어, 최대한 육성하는 그런 부분, 지역의 인재를 지키고 키워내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최선을 다하고 싶습니다. 제가 아까도 순천목, 호남목 비례대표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는 더 크게 보면 개혁신당이 어, 비례대표 후보자 당선시키는 게 뭐 백 명, 이백 명은 아닐 것이기 때문에 저는 비수도권을 대표하는 개혁신당의 정치인으로서 비수도권의 지역 인재를 지켜내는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사 년 뒤에 어떤 거취와 관련해서는 어, 사실 오늘도 제가 여러 차례 단정적으로 순천에 출마하겠다라는 약속을 드렸고 어찌 보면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해서 죄송스럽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그런 자리입니다. 어, 제가 그래서 단정적인 말씀을 사실 드리기는 좀 부적절한 것 같고, 다만 저는 약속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순천 분구를 이끌어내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순천의 여러 현안 사업과 예산을 잘 챙긴다면은 저는 사 년 뒤에 제가 분명히 순천에서 당선될 수 있는 수준의 정치인이 되어 있을 거다. 그렇다면 저는 다음 사 년 뒤에 순천 지역구 선거에서는 당선을 목표로 뛸 수 있는 훨씬 더 유력한 순천 정치인이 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렇게 기대하고 그럴 각오로 열심히 뛸 생각입니다. 네, 기자.
박설아 기자인데요. 그러면 지금 순천에 있는 가족들 다 이제 여기 이사를 가실 예정인지, 그리고 하나는 최근에 나온 엊그저께 나온 여론조사 결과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어, 우선 가족들 관련해 가지고는 어, 당장 이사 가고 이럴 계획은 전혀 없고요. 어, 저희 아들이 또 지금 어, 왕운초등학교 학기 중이기 때문에 뭐 갑자기 이사 가거나 이럴 생각 전혀 없습니다. 어, 이거는 너무 김칫국이고 설레발이라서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당선되고 여의도에서 활동해야 된다면은 그거는 그때 상황에 맞춰가지고 또 말씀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고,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너무 좀 설레발 같은 느낌이 어, 좀 듭니다. 어, 그, 그리고 그게 뭐였죠? 아, 어, 그 사실 제가 씨비에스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서 제가 좀 간을 덜 보고 빨리 적극적으로 출마를 했다면은 훨씬 더 순천 시민들께서 저를 많이 선택해 주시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도 남습니다. 지금 뭐, 어, 더불어민주당의 어떤 공천과 관련한 부분들에 있어서 순천 시민들의 실망도 사실 상당한 상황이고, 제가 제대로 된 출마 선언을 미루고 지금까지 이렇게 어찌 보면 어, 비례대표 차출 때문에 제대로 활동도 하지 못한 상황에서 그래도 팔 퍼센트가 넘는 순천 시민들께서 저에 대해 기대를 가져주신다는 거는 정말 감사한 부분이고, 제가 더 진즉부터 어, 출마 의사를 밝히고 더 열심히 뛰었다면은 그거보다 훨씬 많은 분들이 지지해 주셨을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만 제가 결과적으로 지금 이런 비례대표 차출을 받아들인 상황에서는 어, 천하람에 대해서 기대를 가져주셨던 순천 시민분들께서 비록 지역구 후보는 아니지만 국회에 가서 순천의 두 번째 국회의원으로서 열심히 뛸 수 있는 어, 천하람에 대해서 기대하신다면 이번 선거에서 개혁신당의 어, 정당 투표에 많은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린다. 그런 좀 염치 없지만 부탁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동양신문 송현입니다.
예.
그 개혁신당의 비례대표를 두고 지금 당내 잡음이 나온다라는 언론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그 비례대표 선정에 그 김종인 그 선대위원장님인가?
공관위원장님, 예, 예.
네, 그 뭐랄까 의지 목소리가 많이 반영되었나요?
어, 제가 알기로는 저를 비례대표 이 번으로 차출하는 데는 김종인 공관위원장의 의지가 많이 반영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어, 공관위원회 구성에 있어서 어, 다양한 세력에서 내지는 다양한 인물들이 각자가 원하는 공관위원들을 추천을 했습니다. 지금 어, 일부 그 당내에서 불만이 나오고 있는 양향자 원내대표 같은 경우도 본인이 이신두 공관위원을 추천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관위가 어, 김종인 위원장 혼자만의 의사대로 결정한 건 아닐 것이다. 다양한 인물이 출, 추천한 다양한 공관위원들이 그래도 최대한 지금 당이 처한 상황에서 합리적인 결정을 하기 위해 애쓰지 않았을까, 뭐 저는 그렇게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 정도로 하실까요? 예. 아유, 아침부터 다들 추운 날씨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